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적은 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하고 이제 재밌는 성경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 드린다고 집에서 누워서 드리거나 아니면 잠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거나 그러지 말고 정말 반듯하게 앉아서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린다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함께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50편 6절입니다. 시편 150편 6절, 시편의 마지막이죠. 시편 150편 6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친구들 다 성경 피고 성경 다 찾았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우리 설교 제목의 말씀과 같은 말씀인데요. 우리 설교 제목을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크게 이야기해 볼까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할렐루야.
네, 맞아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할렐루야. 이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시가 뭐라 그랬었죠? 맞아요. 시는 자신이 느낀 감정을 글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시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오늘 이 시편 150편을 쓴 시인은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겠다라고 느끼면서 쓴 시가 바로 이 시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을 갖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감정이 있을 거예요. 이 예배 드릴 때도 감정을 느끼고 있겠죠. 와, 예배 시간이다, 기다려진다 라고 하는 기다리는 감정. 그리고 아니면 어쩌면 아, 예배 또 드려야 돼? 지루한데, 드리기 싫은데 라는 감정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는 각자가 갖고 있는 감정이 모두가 다 가지고 있어요. 이 감정이란 어떤 일이나 사물을 경험할 때 느끼는 기분이나 마음을 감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우리가 감정 변화에 따라서 그 사람의 표정이 바뀌기도 하고 기분이 좋을 때, 감정이 기쁜 감정을 느낄 때 사람의 얼굴이 어떻게 변할까요? 맞아요. 웃으면서 얼굴이 환하게 변하죠. 그렇다면 뭔가 슬픈 일이 있거나 안타까운 일이 있을 땐 어떻게 되죠? 맞아요. 인상을 찌푸리게 되고 얼굴에 어두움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처럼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느냐에 따라서 얼굴 표정이 바뀌고 행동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에요. 기쁠 때와 슬플 때, 화날 때와 짜증날 때 우리는 다양한 소리와 몸짓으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감정을 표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150편의 말씀은 여러 가지 모습과 소리들을 한껏 상상하게 만든 것이에요. 볼을 한껏 공기를 머금고 나팔을 부는 모습, 부드러운 현악기 소리, 속으로 치며 덩실덩실 춤을 추는 흥겨운 몸짓들이 떠올라요. 우리 친구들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악기를 여러 가지 악기를 배워봤어요. 바이올린도 배워보고 피아노도 배워보고 드럼도 배워보고 기타도 배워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전도사님보다 피아노를 잘 치는 친구도 있을 거고 바이올린을 잘 켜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것처럼 아니면 또 학교에서 리코더, 단소도 우리 친구들 배워봤나요? 전도사님이 친구들 만났을 때 리코더 부는 것을 정말 정말 어려워했었는데 아마 우리 아동부 친구 중에서는 리코더를 정말 정말 잘 부는 친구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이 그림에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 정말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고 그리고 악기를 연주하는 이 모습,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시편 150편의 시인은 우리가 상상해본 이런 모습들로 엄청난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한다고? 라고 생각한 친구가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맞아요. 우리가 손뼉을 치고 춤을 추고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할 사람은 바로 나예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교회에서 율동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갖고 있는 그런 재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노래하는 것을 정말 정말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남자친구를 사귀고 여자친구를 사귈 때 그 사랑하는 친구를 위하여서 노래를 불러주기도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부모님에게 또는 선생님에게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에 어머니 은혜, 스승의 은혜와 같은 노래도 불러드리고 그런 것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줄 때 노래를 불러주는 사람의 마음도 기분이 좋지만 그 노래를 듣는 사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노래를 불러주는 것을 듣는 사람 또한 정말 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위한 노래를 부르고 하나님을 위한 노래를 연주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그것이 바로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정말 정말 기뻐하시고 정말 정말 좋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그냥 우리가 하는 그런 재롱잔치와 같이 재롱부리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우리를 기뻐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얼굴이 더욱더 밝아지고 우리가 갖고 있었던 모든 걱정과 모든 어려운 생각들 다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도 참 행복해져요. 이것이 바로 찬양이 가진 놀라운 힘이에요. 그래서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께 진심을 담아 찬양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이요. 모든 사람들아, 우리 하나님을 노래하자, 찬양하자, 할렐루야 라고 말해요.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랑 노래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아는 사랑 노래도 있을 것이고 동요에서도 사랑을 노래하고 그리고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세상 가요들을 많이 듣더라고요. 그 가요들도 아이돌 노래에서도 정말 사랑을 노래하는 노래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하루에도 수천 개의 노래가 생겨나고 수천 개의 노래가 사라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런 노래를 부르고 듣는 거 좋아하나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야 할 것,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일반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창조되어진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다른 친구들과 함께 놀면서 그 노래를 듣고 세상 가요들을 듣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의 자리에 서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정말 찬양하고 하나님께 정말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더 큰 축복을 누리게 해주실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 150편을 쓴 시인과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할렐루야 라고 하는 단어를 교회에서 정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할렐루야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말한 것 같은데 이 할렐루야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일까요? 화면에 나오는 것과 같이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큰 축복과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 친구들이 자라날 때마다 지혜가 더하여지고 세상 사람들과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스러워져 가는 모든 J Kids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예배를 마치고 다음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을 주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저희 J Kids 아동부 친구들과 모든 선생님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그 큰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모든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나온 모든 J Kids 아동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지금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빨리 코로나가 바이러스가 종식되어져서 현장 예배에서 안전하게 마스크도 벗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빨리 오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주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 배웠죠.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배드린다고 그냥 시무룩하게 그냥 귀찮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모든 J Kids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설 연휴예요. 토요일부터 시작해서 수요일까지 무려 5일 동안 쉴 수 있는 설 연휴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아동부 예배는 멈추지 않습니다. 주일에도 똑같은 시간 11시 30분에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친구들 예배를 사모하시고, 그리고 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이 영상 예배를 기대하시면서 기다리며 나아가는 모든 J Kids 아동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광고가 마쳐지고 이제 주기도문과 암송 말씀이 나가는데 드디어 다음 주가 마지막 주예요. 이번 한 주간 이 암송 말씀 열심히 암송해서 다음 주 주일 예배 때, 그리고 다음 주 주중에 우리 친구들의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에게 이 암송하는 영상을 보내주면 전도사님과 그 선생님들이 확인을 해서 우리 친구들 암송 스티커를 나는 예배왕이라는 친구, 우리 친구들의 이 스티커판에 붙여줄 테니까 많은 친구들이 암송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그리고 스티커도 빨리빨리 모아서 선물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주기도문하고 암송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